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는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클래스부터 볼게요. 초월신화 3개, 오르피아 불칸 2초 3승에 문브라 1초 1승, 에르라물 1초 2승에 라그라 1초 1승입니다.
바람을 일으키는 빛의 길을
전설은 2개 빵꾸고요. 그리고 초월 승격은 최근에 나온 거는 조금 안 되어 있는 편이네요. 기존 2초월 3승격은 어느 정도 돼 있고요.
그림자에게 감정은 사치였구나.
자, 그리고 영웅은 영웅 빵꾸 2개에
피의 분노 마법만 오래된 황급신
초월 승격 2초 3승 다 돼 있고요.
나는 달빛의 감시자 에바의 눈이야.
자, 계승자는 HP 500 굉장히 특이하네. 방어 2에 무댐내성 8 희귀, 그리고 영웅은 방어 2, 그리고 전설이 나쁘지 않네. 무증 6%에 스템 내성 4%에 근해피 1에 스저 5에 치추댐 4. 쏘쏘합니다. 계승 쏘쏘하고요. 아가시온 보시면은 아우라 3승, 3융합에 1승격 1정령화씩 돼 있고, 나머지 신화는 1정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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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정령 돼 있고, 파푸 승격 하나 돼 있네요. 파푸 승격 하나 돼 있고, 그리고 전설은 보니까 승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의 승격에 정령화는 1, 2, 3단이 약간 고루고루 돼 있네요. 전설 빵꾸 4개. 그리고 영웅은 빵꾸 5개에 정령화 1, 2단씩 돼 있고, 2승격 풀입니다. 2승격, 2승격 풀 아니네. 1승격 여기 좀 돼 있고, 2승격 안 된 게 조금 더 많네요. <clears throat> 희귀는 7개 빵꾸, 희귀 7개 빵꾸고, 탈 것은 영웅 하나에 희귀 5개, 고급 풀, 일반 풀이고, 아티팩트는 석궁 전설 2개에 영웅 나머지 돼 있고, 작업 보면 홀드 상태 데미지 내성 좀 아쉬운데, 데미지 블록 관통 5%, 모뎀, 마치저, 트리플 저항, PV 주댐, 요 옵션 작업은 조금 더 필요해 보이네요. 그리고 컬렉션은 23.59% 돼 있습니다. 컬렉션이 딱 85%, 84.997이니까 85% 돼 있고요. 그리고 영컬은 64% 돼 있습니다. 64%. 이벤트 컬렉 보시면은 영컬은 빠진 거 없고, 기간제는 조금 빠진 게 있고, 영 컬렉션 빠진 거 없네요. 자, 그리고 펫 보시면은 지금 끼고 있는 게 더블 확률 3%에 스적 9% 펫? 스적이 9%에, 오, 쌍신화 펫에 쌍신화에 스적 9%네. 아, 이게 그러니까 사실 약간 애매하다. 이 옵션은 나쁘지 않은데 쟁용으로 쓰기에는 또 요 헌팅 speed up이 완전 또 그 어떤 PVP pet이 아니다 보니까 다른 거 좋은 거 있나? 램피지 모먼트의 모든 에피, 스턴 내성, 램피지 모먼트의 방삼, 더블 3. 아까 그게 그래도 제일 괜찮네요. 제일 나왔던 게 이게 스적패 스적 9%. 석궁이 또 스적이 또 중요합니다. 석궁한테 스턴 폭탄 한번 제대로 맞으면은 그때 폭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clears throat> 펫협회는 마스터 3, 마스터 3 돼 있고요. 지폰 보시면은 4단이 한 줄, 두 줄이니까 14개에서 2개 빠지면은 12개. 그리고 나머지는 3단이고요. 1단 하나에 빵구 2개 있습니다. 컬렉션은 풀이고, 그래서 웬만한 각성은 다 찍힌 상태에서 은총만 좀 빠지네요. 은총만 좀 빠지고. 정령각인 보시면은 통찰 7-2고 나머지는 풀인데 의지 10-3이 안 돼 있네요. 의지 10-3 안 돼 있고, 마스터는 서약 9-0, 질서 9-2. 마스터가 좀 높네요. 마스터가 다른 거 대비 조금 마스터 정령각인이 잘 돼 있는 편이고요. <clears throat> 숙련도 보시면 스네 44%에 방333에 스적에 원치명 10%에 치추됨 4. 일단 방어랑 스네 스적까지 여기까지 완벽하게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뭐 max긴 하지만 좀 아쉽죠. 치명타 5% 그래도 괜찮습니다. 엄청 잘 돼 있는 편이고, 숙련도 잘 돼 있는 편이고, 4개 10개 뚫려 있네요. 마숙은 10개 뚫려 있고, 시그마 피어스 스킬 블록 2 스킬에다가 개별 작업 어느 정도 돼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 절대 비율, 데미지 증폭 감쇄, 절대 명중률, 데미지 증폭, 개별 작업 잘 돼 있고요. 시그마 각성 보시면은 10각 풀에 남는 포인트 150만 돼 있고요. 그리고 988에 마스터 2가 888에 마스터 3는 756입니다. 756, 마스터 3 756까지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스킬 한번 볼게요. 스킬은 석궁 10전스 비고 9전스의 퀘이사 어소디그까지 있습니다. 9전스 퀘이사 어소디그까지 있고요.
전설 계승자 좀 많네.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다섯 개 빼고 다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전설 계승자 22개네요. 22개. 그리고 기타 전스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떼노마 있고, 이모탈이 배워져 있네. 마리오네트 있고요. 프레이 당연히 있고, 마도가 오전스가 돼 있네요. 스티그마의 그라비티, 리차지까지 있습니다. 웬만한 전투 스킬 다 포함하고 있고, 레벨은 89.77, 89.77. 자, 보시면은 원명이 820 나오고 스네가 340% 정도 나오네요. 와, 축구티 오랜만에 보네. 악세. 축구티. 무기 9다이너 3초월 각인. 와, 무기 엄청 아프겠다. 맞다. 축7, 축7, 7, 축7, 축7, 축7에 7 민첩룬 6 체룬 돼 있고, 축7, 축7입니다. 와, 악세 좋다. 추고명갑에 오네가드 돼 있고, 12펜던트에 영웅 5펜타클 요 정도 끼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게 각인이에요. 또 9다이너 3초월 각인, 다이너 2구, 또 각인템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이게 무기가 9다이너 3초월 각인 있는 게 너무 크다. 이런 거는 웬만한, 그러니까 이 캐릭 사가면 사실상 뭐 신화권 가기 전에는 졸업이라고 봐야 되는 거라서 무기가. 자, 그리고 부적 보시면은 10부적에 성역부적, 10부에 성역부적 있고요. 그리고 기타 특이사항 보시면은 기타 특이사항은 안 보이네요. 가방이 아직 정리가 다소 필요해 보이네. 자, 여기까지 지금 다 봤죠. 다 본 것 같고, 형님이 캐릭터 가격은 좀 비공개로 해달라고 하시는 관계로 제가 따로 우리 감정 의뢰 하신 형님께 가격은 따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정 의뢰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다음에 또 필요하실 때 요청 주시면 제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